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강명도TV 자유조선을 시작하겠습니다. 한국 상황이 점점 위험한 길로 치닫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뉴스를 통해서 보셨겠지만 이번 중국 공산당 주석인 시진핑은 오는 시월 이십삼일 인민대회당에서 항미원조 칠십 주년을 맞아 기념 행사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시진핑은 이 행사에서 연설을 할 뿐만 아니라 씨씨티비를 통해서 녹화 중계까지 하기로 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일이 별로 없었습니다. 육십 돌에도 그렇고 육십오 돌, 꺾어진 해는 크게 중국이나 북한이 기념을 하지만 시진핑 주석이 들어와서 항미원조 칠십 주년을 인민대회당에서 대단위로 진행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 있는 일인 것입니다. 이와 함께 북한의 김정은도 시진핑 주석의 이런 행사에 발맞춰 평안남도 해창에 있는 중국인민지원군 열사릉원을 참배했는데 그 규모가 그야말로 지금까지 북한에서 한 번도 볼 수 없었던 대단위 규모일 뿐만 아니라 모든 간부들을 총동원해서 방문했던 것입니다. 김정은은 이 자리에서 중국인민지원군의 높은 공로를 치하했을 뿐만 아니라 특히 모택동의 아들인 모안영 묘소에는 직접 김정은의 이름으로 된 화환도 증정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북한에서 살아오면서 이런 거대한 규모로 해창에 있는 그 중국인민지원군 열사릉원에 김일성이나 김정일이 갔던 적은 있었지만 이렇게 대규모적으로 행사를 진행한 적이 없었던 것으로 기억이 됩니다. 왜 이 시점에 와서 중국도 북한도 육이오 전쟁과 관련된 행사를 이렇게 거대하게 진행하고 있을까요? 저는 이번에 이와 관련하여 중국으로부터 중요한 소식을 전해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바로 중국은 한국과 전략적 동반자 관계라는 홀 좋은 명분 아래 한국과 친근하게 지내는 것처럼 했지만 사실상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한국을 중국 편으로 끌어들이기 위한 한 수단과 전략 전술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이천 년대에 들어와 중국은 전략적 동반자 관계로 한국을 끌어들일 필요성이 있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중국 굴기를 위해서였습니다. 우리를 이용할 대로 이용해 먹고 이제는 세계 지투가 되자 우리를 가혹하게 짓밟는 것이 바로 중국이었습니다. 우리는 북한의 핵에 맞서기 위하여 어쩔 수 없이 미국의 사드를 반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자의적인 조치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중국은 이것을 투집잡아 한국을 짓밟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사드 문제로 하여 한국은 엄청난 중국의 압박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엄청난 손실을 감수하지 않으면 안 되었습니다. 중국은 그 거대한 영토와 십사억이라는 인구를 앞세워 우리 한국 경제를 짓밟아버리겠다고 위협까지 했던 상황, 여러분들은 기억하실 겁니다. 친근한 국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필요할 때는 우리를 써먹고 불리할 때는 무자비하게 짓밟아버리는 붉은 발톱을 숨긴 늑대와도 같은 공산당이라는 것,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중국은 또다시 육이오 전쟁과 관련하여 미국과 우리를 침략자로 규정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미국의 침략에 맞서 북한을 지켜낸 평화와 정의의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시진핑 주석은 지난 십구 일에도 중국 정치 권력의 핵심인 공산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상무위원들을 모두 이끌고 베이징에 있는 인민혁명군사박물관에서 진행되고 있는 항미원조 작전 칠십 주년 전시 행사를 참관했고, 이 자리에서 우리와 미국을 침략자, 적으로 규정했던 것입니다. 육이오 전쟁이 누구 때문에 발발했습니까? 이미 그것은 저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미 구소련이 무너지면서 모든 기록 영상들, 자료들이 한국 정부로 이관된 것 여러분들도 알고 있습니다. 스탈린이 김일성을 만나 지시하는 그 동영상까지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시진핑이나 중국 공산당은 육이오 전쟁이 미국에 의해서 침략당한 침략전쟁이라고 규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이 시점에서 시진핑 주석과 중국 공산당은 미국을 침략자로, 한국이 먼저 북한을 공격한 침략자이고 적으로 규정하고 있을까요? 여기에 중국의 거대한 음모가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중국은 지금 미국과 소리 없는 전쟁, 즉 총소리만 없다 뿐이지 전쟁에 돌입한 상태입니다. 경제전쟁뿐만 아니라 군사적으로 대치하고 있는 상황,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벌써 대만과 중국 사이에 있는 대만 해협을 중국은 자기들의 영해라고 일체 항해를 금지시키고 있을 뿐만 아니라 항해할 때에는 사전 승인을 받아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은 벌써 십여 차례나 제칠 함대 전투 군함들과 항공모함 구축함들이 대만 해협을 통과했습니다. 중국은 대만 해협을 사전에 승인 없이 통과하는 군함이나 어떤 배의 상선일지라도 모두 공격하겠다는 입장을 발표한 직후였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중국은 미국의 전면전을 각오해서라도 대만을 침공했다는 것을 노골적으로 국제사회에 천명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시진핑 주석은 선전 개방개혁 사십 주년을 맞으면서 방문하기에 앞서 광동성에 있는 중국 인민해방군 해병대, 즉 상륙작전 부대를 직접 방문하여 전쟁 준비에 돌입할 것을 직접 지시한 것도 뉴스를 통해서 이미 공개된 바 있습니다. 대만을 공격하기 위한 모든 준비를 끝내놓고 항미원조라는 홀 좋은 명분하에 북한을 끌어들이고 있는 시진핑 주석의 음모, 이 거대한 음모는 대만을 침공했을 당시 미군이 참전하지 못하도록 북한을 내세워서 미국을 견제하려는 속셈인 것이라는 것이 중국에서 온 소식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중국이 대만을 침공할 때 북한이 한반도에서 국지전이나 아니면 전면전을 가상한 군사적 도발을 감행한다면 미국은 이 거대한 두 개의 전선에서 전쟁을 수행할 수 있는지 의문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번에 북한이 한국을 다시 침공한다면 이것은 이라크 전쟁이나 시리아 전쟁과 같은 중동 전쟁과는 전혀 다른 양상이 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북한은 이미 백여 개의 핵탄두를 보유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미국을 겨냥할 수 있는 대륙간 탄도미사일 에스엘비엠까지 완벽하게 만들어 놨다고 호언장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상황에서 과연 미국이 대만을 침공한 중국을 견제할 수 있는 무력을 대만 해협으로 바로 중국은 이것을 노렸다는 것입니다. 중국과 북한의 사이가 그렇게 좋지 않았다는 것 여러분들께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지금 사면 초과에 놓일 수 있는 중국은 바로 북한 김정은과의 사이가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서라도 김정은을 끌어들여서 미국과의 결사항전에 나서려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과 그리고 우리 국민은 중국에 속아왔다는 것이 이번에 백일하에 드러났습니다. 대한민국이 북한을 침공하지 않았다는 것은 전 세계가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미국은 처음부터 한국 전쟁에 개입한 것이 결코 아닙니다. 육이오 사변이 일어나자 북한의 기습 공격에 의해서 삼 일 만에 서울을 빼앗기고 부산까지 쫓겨내려가지 않으면 안 되었던 상황, 이 절박한 상황에서 미국이 유엔을 가동하여 침략을 당한 북한을 단죄하고 유엔군을 참전시켰던 것입니다. 이 유엔군은 바로 침략을 당한 국가를 도와주기 위해서 참전하는 것이 바로 유엔군입니다. 그렇다면 유엔군도 침략자인지 중국의 시진핑 주석에게 공식적으로 묻고 싶습니다. 미국이 침략자가 아니라 유엔군이 침략자라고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먼저 침략을 한 나라가 삼 일 만에 서울을 내주고 보름 만에 부산까지 쫓겨내려가는 이런 전쟁사는 전쟁 역사에 단 한 번도 있지 않았다는 것, 역사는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소련이 해체되면서 소련에서 넘어온 모든 정보자료들은 모택동과 스탈린이 어떻게 이 육이오 전쟁에 개입을 하고 김일성과 인민군을 지원해주고 협력해주기로 했는지 모두 백일하에 드러나 있다는 것, 시진핑과 중국 공산당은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런데도 미국과 대한민국을 침략자로 규정한 중국, 항미원조 칠십 주년을 기념한다는 거대한 행사를 벌여놓고 북한을 끌어들여 미국을 견제하려는 것이 바로 중국 공산당과 시진핑의 무서운 음모라는 것 여러분들께 밝혀드리는 바입니다. 나라가 있어야 경제도 국민도 있다는 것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서서히 붉은 발톱을 드러내는 중국의 본심, 이제 명명백백하게 밝혀졌습니다. 오늘도 강명도TV 자유조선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공유할 수 있도록 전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